네, 여기는 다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이천십삼 K리그 클래식 사 라운드 경기 에프씨서울의 홈 경기로 펼쳐집니다. 데얀, 에스쿠데로, 몰리나, 그리고 어, 든든한 허리 고명진, 하대성, 한태유, 그리고 완벽한 어, 수비 아디, 김주영, 김진규, 고요한, 거기다가 이제 뒷문을 지키는 김용대 골키퍼까지 최은수 골키퍼가 조율하고 있습니다. 경남에프씨 백민철 골키퍼, 스레덴, 윤신영, 김용찬, 정다헌, 이한샘, 조재철, 김민수, 부발로, 보산치치, 이재한. 경남에프씨의 어, 이름이 어려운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사 라운드 에프씨서울의 네, 첫 승을 기대해봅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옵니다. 처음부터 아디와 부발로가 아, 포지션이 겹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 부발로 선수를 놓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아디 선수의 일 대일 싸움도 아주 치열하게 전개가 될 수 있는데요.
네.
상당히 아주 맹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자, 위험합니다.
자, 살아있어요.
헤딩 받고 잡아냅니다.
찬스 슛. 네. 아, 이런 세트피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어쨌든 상대의 타겟입니다.
그렇죠.
자, 한 명이 아닌 두세 명이 에워싸기 때문에 이 상황을 이겨내야 되는데요.
자, 데얀 잡고 어디로 돌까요?
자, 데얀이죠. 데얀이에요. 데얀인데요.
오른발 뒤꿈치 네 명의 선수가 붙어 있습니다.
데얀은. 아, 네.
공략 처리 부발로.
자, 지금.
전반 삼분의 일. 이제 선수들도 어, 땀도 좀 나고요.
아, 연결 좋아요. 나, 아, 좋네요.
안쪽 잘 줬습니다. 데얀 페널티 안쪽 오른발 발 맞히면서 아웃시킵니다.
데얀인데요. 데얀이에요. 네.
코너킥
네, 김주영, 김진규 선수 올라와 있는데요.
올라갑니다. 골키퍼 펀칭 머리 거지 못합니다. 에스데로 자리 잡고 오버헤드킥 약했습니다.
자, 세컨 볼이에요. 세컨 볼이돼요. 네. 어, 팀의 색깔을 자신들이 찾아야 되고 최진한 감독의 어, 지금 반대쪽에 돌아나서 체크해야 되는데요.
부발로 오른쪽 정다원 오른발 슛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찬스, 찬스, 슛! 네. 자, 정다운 선수.
자, 하대성. 자, 왼쪽에 아디가 있습니다.
자, 아디 선수 돌아나가죠.
아디 가운데 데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데얀 쪽 헤딩
자, 반대쪽인데 슛! 네.
골키퍼 잡았습니다.
자, 지금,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데얀 선수의 감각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 머리에 맞고 어, 만약에 포물선이 조금 더 떠서 구석으로 갔더라면 골키퍼도 오른쪽 부발로.
네. 그렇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쪽 어, 뒤로 넘어왔어요. 김민수. 자, 왼발로 낮게 위험합니다.
자, 반대쪽이 돼요. 네.
보산치치
오.
터치를 했는데 아, 위협적이었어요.
네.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런 상황은 적절하게 몸을 던질 때와 던지지 않을 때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자, 아디 앞에 부발로가 있는데 자, 뒤쪽으로 왼발로 올려줍니다.
반대쪽 잘 올라오세요.
반대쪽 헤딩 에스페로.
찬스 슛! 네. 아, 모처럼 몰리나 선수 보이지 않다가 한 번에 이런 크로스가 에스쿠데로 선수 머리에 맞춰주는 거거든요.
네,
선이 상당히 뭐랄까요, 빽빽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이겨내야 되는데요. 세 명이 지금 에워싸고 있어요. 자, 에스쿠데로 잘 올라왔어요.
올라갑니다.
네.
아, 스탠드는 벽을 못 넘습니다.
아, 지금도 아주 제공권에서 좋은데요.
자, 안쪽으로 우겨놓고 자, 헤딩 머리 가지 못합니다.
자, 세컨 볼 떨어지는 볼이에요. 떨어지는 볼.
뒤쪽 고명진 왼발 오른쪽으로 갑니다.
고요. 두 명이. 네.
한태유. 자, 앞으로 갑니다.
자, 안태우 선수인데요.
자, 뚫고 들어가 왼쪽 데얀 몰리나 갑니다.
잘 열어줬죠. 자, 몰리나 돌고요. 데얀이죠.
데얀 오른발 슛!
데얀!
골대 맞았습니다.
오!
데얀!
네. 예.
데얀 반대쪽 하대성 오른쪽에 에스쿠데로 가운데 데얀 왼쪽 몰리나.
잘 열어줬죠. 자, 하대성이 돼요.
하대성 왼쪽 몰리나 왼발 들려서 슛!
자, 좋아요. 자, 몰리나!
맞고 나갑니다.
네. 아.
왼발에 걸렸어요.
야.
처럼 서 있는데요.
네, 보산치 선수의 한 방이 있는데요.
자, 골을 노립니다.
자, 슛!
보산치치 슛!
오!
이게 뭐죠?
골! 골이에요. 네. 이야.
아, 첫 골이 들어갑니다.
오.
보산치치.
네, 데얀인데요.
데얀 돌아 들어갑니다.
주고 들어가죠.
주고 몰리나 왼발 한번 접고 왼쪽 아디 올라갑니다.
몰리나죠. 몰리나, 몰리나. 열려줬어요. 잘 열어줬어요. 자, 데얀, 데얀, 데얀!
데얀!
골! 데얀이에요.
골이에요!
자, 이것이 에프씨 서울의 힘이죠.
동점골!
네.
몰리나가 앞에 있는 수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아디에게 주고 아디 데얀.
이야. 자, 네, 모처럼 바르셀로나와 같은 그런 패스 간결함과 마무리를 해줬고요.
이야,
그 특급, 몬테네그로 특급이 두 골 연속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데얀 역시 마, 지금 그 몸은 조금 뭐 피곤하다 하지만은 마음은 지금 아주 기쁘다고 했는데 데얀이 오늘 또 골을 넣었습니다.
네. 이야. <laughs> 네. 네. 자, 중요한 건 몬테네그로에서 그 골을 만들어냈고, 그런 상황에서 오늘 정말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네네.
그, 그 가운데서 데얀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네. 야, 여기서 몰리나 선수의 한 템포 패스 연결. 자, 아디 선수가 잡지 않고 바로 낮은 크로스 마무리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이것도 세게 찬 것도 아니에요.
네. 그렇죠. 골키퍼 나오는 거 보고 감각적인 거거든요. 이야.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네.
골네트가 찢어지게 차도 한 점이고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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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들어가도 한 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스레텐 선수가 몸을 던졌습니다만, 아, 최용수 감독. 자, 어쨌든 한 골 먼저 어, 내줬습니다만.
파울은 에스쿠데로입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일 대 일. 데얀의 골 그리고 보산치치의 골. 이제는 다시 한번 에프씨서울의 골로 어, 경기가 진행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주기가 패스 미스했으면 보산치치 가운데로 옵니다.
자, 역습인데요. 역습이에요.
뚫고 들어옵니다.
반대쪽에 체크해야 되는데요. 나와줘야 되는데요.
보산치치 오른발 슛!
나와줘야 돼요. 오!
이게 뭐예요?
오!
또 들어갑니다.
우와!
두 번째 골 보산치치.
이야.
이 대 이로 가야겠습니다. 코너킥 올라옵니다.
자, 먼쪽인데요.
먼쪽 헤딩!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하대성 뒤쪽 주고 때립니다. 슛!
자, 슛!
맞고 나갑니다.
야, 구현 선수. 네.
자, 김주영이나 뒤로 주고 고명진 주고 에스쿠데로 데얀 갑니다.
자, 연결 괜찮아요. 주고 들어가죠. 자, 데얀이, 데얀이요, 데얀이요.
슛!
슛! 야, 입니다.
이 대 일에서 오른쪽
자, 이제 경기 경기 흐름의 변화를 바꿔줄 수가 있죠.
에스쿠데로 컨트롤 좋고 뒤꿈치 연결 오른쪽 열렸습니다.
아, 네. 아, 좋아요. 자, 고, 자, 반대쪽인데요. 반대쪽이요.
낮게 가고 데얀 돌면서 뒤쪽 슛!
자, 데얀이요, 데얀이요. 자, 슛! 네. <laughs>
다시 부산치치가 뒤에 있습니다.
아, 여유 있습니다.
보산치치 한 명 앞에 두고 헛다리 짚기 안쪽 줍니다.
오, 개인기 좋고요. 연결 좋았어요. 찬스 슛!
슛!
네.
머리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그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한 그 사랑을 전했는데요.
네.
찬스!
자, 좋게 슛!
찬스! 골! 에스쿠데로입니다.
동점골 에스쿠데로입니다.
자, 세트피스에서 골을 만들어내는 에스쿠데로. 자, 에프씨 서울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왜 이상일 해설위원이 펠레스코 나온다 나오는 것 같죠?
네. <laughs> 네.
아, 이 대 이입니다.
네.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한 골의 승부가, 최용수 감독이 한 골의 중요성을 얘기했는데 오늘 경기는 두 골, 네 골입니다.
네.
지금 개인적으로는 펠레스가 나옵니다.
네.
네.
이 대 이 에스쿠데로의 골로 후반 십육 분.
네. 이야. 자, 지금도 몰리나 선수의 킥이 상당히 날카롭고 여기서 볼 마무리. 네. 세컨 볼의 중요성이거든요.
그렇죠.
끝까지 볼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고 마무리. 어, 에스쿠데로 선수. 이야, 백민철 골키퍼를 완전히 무너뜨렸네요.
모든 선수가 다 멈춰있고 움직이는 것은 에스쿠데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지된 상태에서 아, 지금도 스크램 플레이에 최용수 감독의 손을 번쩍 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대 이.
네. 골 넣는 수비수 아디, 김주영 선수, 데얀 선수가 있는데요. 자, 돌아가는 멀쩡인데요. 데얀! 데얀!
골 맞았어요.
어! 이야, 이게 많이 골포스트 맞고 나가네요. 네.
이 대 이. 몰리나 주고 에스쿠데로 안쪽 줍니다.
자, 주고 들어가죠. 반대쪽인데요.
하대성!
하대성! 슛!
자!
아, 네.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진행이 됩니다. 자, 수비가 너무 가운데로 몰려 있습니다.
네.
오른쪽 정다운 올라갑니다.
들어오는 선수 checking해야 됩니다. 어!
위험해요.
어!
어, 타임입니다.
네.
헛발질했어요.
이야.
에스쿠데로 가운데로 방향 바꿉니다.
자, 에스쿠데로인데요. 좋아요.
에스쿠데로 가운데 쪽 넣고 갑니다.
에스쿠데로인데요. 에스쿠데로요. 에스쿠데로 잘 열어서 몰리나, 몰리나, 데얀!
왼쪽 몰리나!
아, 네.
다 대한 스랜들이 또 뒤에 있군요. 자, 수비 둘 갇혔습니다.
아, 들켰어요.
빠져나왔습니다.
에스쿠데로인데요. 에스, 자, 고명, 고요한인데, 고요한, 슛!
에스쿠데로 뒤쪽 주고 슛!
네.
머리 아플 것 같아요.
네.
네.
스랜덴이에요. 네.
가운데서 오른쪽으로 에스쿠데로 하대성 안쪽 넣어줍니다.
네, 하대성인데요. 데얀, 데얀인데요.
데얀!
야.
다시 한번 손 맞았어요.
어!
손 맞았어요.
손에, 아, 불질 않네요. 아, 스로링이에요. 네.
아, 던지기로 계속 이어가는 경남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아!
이 대 이.